안녕하세요. KTTV 김미영입니다.
오주원입니다.
네. 오늘 주총이 있었어요.
네, 좀 전에 주총이 끝났죠?
네.
네. 여러분들이 우리 사주 위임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 위원장님이 참석해서 김영섭 사장님에게 궁금한 것들을 많이 질문을 했습니다.
예. 일단 먼저 우리 사주 조합 의결권 위임을 많이 해주셔서 힘내서 주총장 가서 발언 잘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위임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뭐 2000주 이렇게 하신 분도 있었다고요?
아, 네, 2000주. 주식 많으신 분들 꽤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혹시 어떤 거 물어보셨죠?
예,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고요. 그 중에서 꼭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1월 21일 날 구조조정 과정에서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자괴감 느낀다. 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유서를 써놓고 돌아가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무리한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자살을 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김영섭 대표가 사과하고 책임자 처벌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드렸더니 김영섭 대표가 얼굴이 빨개지시면서 들은 바가 없다. 개인적인 사유로 자살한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셔서 유서가 있다라고 얘기 드렸고, 그리고
직원이 돌아가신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회사의 여러 가지 업무와 관련된 걸로 그분이 돌아가셨다고는 판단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 얘기 질문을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대표님은 못 보셨나 봅니다. 그분께서 유서를 써놓고 돌아가셨어요. 그 유서를 못 보셨나 봅니다. 그 유서에 보면 나 열심히 살았는데, 나 회사에서 시키는 거 다 열심히 했는데 나 왜 이런 교육 받아야 되지? 그리고 나 이거 너무너무 자괴감 들고 자존심 상하는데 나 앞으로 어떻게 하지? 이러는 유서가 있어요. 이걸 못 보셨다면 사과를 왜 안 하셨는지, 책임자 처벌을 왜 안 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보시고요. 만약에 회사에서 책임져야 될 일이 있다면 책임지시겠다. 이걸 보니까 아셨으면 안창용 부사장님 책임지시고 최시한 대표님 책임지시고 하셨을 텐데 몰라서 책임지게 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사과도 못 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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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와 무관하다라는 취지로 발언을 하셨고요. 고인이 유서를 남기고 가신 걸 보고를 못 받으셨다는 인상이었어요. 예, 정확한 상황을 보고가 안 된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김영섭 대표님 밑에 계신 분들이 일을 안 하신다라고 봐지고요. 일을 하셔야 됩니다. 일을 하셔서 제대로 현장의 목소리를 김영섭 대표님한테 전해드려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또다시 실패할 구조조정을 안 하시지요.
네.
만약에 현장의 목소리가 잘 전달이 됐다면 작년에 그런 무리한 구조조정 안 하셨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질문을 하셨잖아요. 또 구조조정 할 거냐고.
네.
네. 작년 구조조정이 잘못된 거 아니냐 하고 구조조정에 대해서 또 이번에도 또 여쭤봤잖아요.
네.
그때 그 대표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네.
네.
작년 주총에서 제가 구조조정이 있다고 하는데 하실 거냐 그랬더니 김영섭 대표님이 사람 말을 못 믿냐며 안 한다고 하는데 사람 말을 못 믿냐고 이렇게 얘기하셨던 것에 대해서 KT CEO가 수장이 어떻게 말이 그렇게 가벼이 바뀔 수 있느냐라는 질문과 그리고 올해 구조조정이 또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라는 질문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필요하면 구조조정 할 수 있다고 얘기했지.
네. 합리적 구조조정이라고 표현하셨던 것 같아요.
합리적 구조조정이라고 얘기하셨고 살짝 화났네.
네. 네.
예. 그런데 9월설, 6월설 또 구조조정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하셨지요.
네.
예.
그러니까 아마 이 답으로 대신한 것 같은데 작년 구조조정이 꼭 필요한 합리적인 구조조정이었다라고 답변하신 거고 앞으로도 그런 합리적인, 그러니까 어떤 게 합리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합리적인 구조조정은 경영에 꼭 필요한 경영 활동이다. 이런 식의 뉘앙스로 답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도 합리적이다. 이 합리적인 건 김영섭 대표님 입장에서 합리적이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런 합리적인 구조조정은 할 수 있다라고 열려져 있고요. 김영섭 대표님, 노동자들 눈에서 봤을 때는 합리적인 구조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에 통신의 본연을 아웃소싱하는 것은 합리적 구조조정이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통신 기술자들이 KT를 퇴사하고 그리고 영업으로 가서 지금 아무 상관도 없는 영업 일을 하는 것은 합리적인 구조조정이 아닙니다. 그런데 또 올해도 그걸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새노조한테 먼저 물어보고 하세요.
네.
그래야지 작년과 같은 실패할 구조조정을.
맞아. 작년에도 제가 미리 좀 알려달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안 알려줘가지고 이 사단이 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분명히 제가 미리 알려달라고 했는데 구조조정 할 것 같으면
그러니까.
우리는 김영섭 대표님이 이렇게 또 실패할 구조조정하는 걸 마음이 아파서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새노조한테 연락 주세요.
네.
그러면 올해 구조조정 설이 있는데 안 하시겠지.
그럼요.
안 하시겠지만 혹시라도 또 합리적인 구조조정이라고 얘기하면서 또 하신다면 이걸 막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지요?
네. 네. 또 굶으실 건가요?
저요?
<laughs>
또 다이어트 한 번 더 하나?
그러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 모든 걸 막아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새노조와 함께.
새노조와 함께 새노조 가입해야 되고요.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많이 많이 퍼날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